이공이공 일 학기 기말고사 중동고 십이, 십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과산화수소 분해 실험을 진행한 것이다. 십이 번 다음 표는 실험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자, 봅시다. 봅시다. 자, 선생님이 문제가 좀 길어서 먼저 좀 풀어봤습니다. 좀 빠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자, 아홉 개의 에이아이 라벨이야. 음, 됐지? 그러면 전부 다 과산화수소를 넣었어. 넣었어. 그 다음에 증류수 넣고요. 감자 조각 넣고요. 생간 넣었어. 자, 포인트는 감자 조각, 생간이죠. 여기에 효소 있지. 카탈레이스. 카탈레이스 있죠. 됐죠? 그래서 과산화수소를 물과, 됐지? 어, 산소로 분해하죠. 산소를 먼저 확인하는 거지. 될까? 혹시 모르니까 반응식으로 물어보면요. 에이치 투 오 투 과산화수소 반응하면 물하고 산소 나옵니다. 그죠? 개수 맞추면 두 개, 두 개. 됐죠? 갈게요. 자, 지금 봤더니 온도부터 볼까? 온도부터. 온도를요, 세 개씩 잘랐어. 세 개씩 잘랐어. 세 개 잘라놓은 거 보이죠? 그죠? 잘랐어. 이렇게 세 개씩. 잘랐어. 그죠? 그래서 상온. 그죠? 그 다음에 영 도, 백 도. 자, 근데 효소는요, 효소는 주성분이, 카탈레이스는 주성분이 단백질이죠. 온도가 이러면 단백질이 기능을 못하죠. 그죠? 효소의 입체 구조가 어, 변형이 오죠. 기능 못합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건 전부 다 X야. X, X, X. 전부 다 산소 안 나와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증류수 있을 것도 산소 안 나오겠지. 그죠? 반응 안 하겠죠? 감자, 생간, 얘들만 반응하겠지. 이렇게. 됐죠? 괜찮죠? 자, 사 번. 발생도 보고요. 기포. 됐죠? 오 번에 불씨 가져가 보자고. 그죠? 제가 아까 말했다. 불씨 가져갔을 때, 그죠? 얘들만 이제 뭐가 나오겠니? 산소가 잘 나오겠죠? 그러면 얘들만 주로 이제 불이 잘 붙겠네. 그죠? 기포는, 그죠? 누구 때문에? 오투이기 때문에. 조연성 기체죠. 연소를 도와주는 기체죠. 어, 걔들만 불이 좀 붙겠죠. 될까? 그렇게. 육 번, 칠 번. 자, 비교할게요. 반응이 끝난 거야. 자, 끝난 다음에, 끝난 다음에, 니은은요, 과산화수소를 넣고요. 디귿은요, 생간을 더 넣었어. 됐어? 생간은 원래 있잖아. 있잖아. 그죠? 생간의 카탈레이스. 카탈레이스는 자기 자신은 반응하지 않고 다른 물질의 화학 반응을 도와주는 물질이잖아. 효소는 도와주는 물질이잖아. 자기는 반응하고. 재사용 가능하잖아. 이거 느나 안 느나? 상관없죠. 상관없죠. 원래 반응하는 그대로 반응하는 거야. 자, 근데 반응이 끝났어. 반응물이 없어. 반응물을 넣으면 반응을 다시 하지만 생간은 넣어봤자 상관없는 거죠. 어, 이미 생간은 안에 있는데 뭐. 반응했어도 또 할 수 있는데 뭐. 그죠? 생간 넣었으면 의미 없고요. 반응물을 더 넣어야 돼. 이렇게. 정리될까? 자, 끝났습니다. 자, 기역번에 기역은 수소, 오투. 틀렸지? 수소가 아니라 산소입니다. 됐죠? 니은번에 니은 디귿. 자, 니은은 O. 그죠? 디귿은 X죠. 이건 X야. 조심해야 돼요. 됐죠? X입니다.
뒷부분에 감자 조각에는, 감자 조각에는 카탈레이스, 그쵸? 생간도 카탈레이스 맞죠? 둘 다? 그죠? 가지고 있다는 실험을 통해 판단할 수 있다. 그렇지. 왜? 얘들 둘만 반응하니까. 그죠? 될까요? B씨만 반응을 제대로 하는 거야. 나머지는 어설프게 하거나 안 하거나 뭐 이런 거지. 될까? 십이 번 정답이 디귿이 맞습니다. 자, 십삼 번 갈게요. 이번에는요, 결과를 예측해보래. 자, 선생님이 B씨만, 자, B씨만. 이거는 하나하나 이쪽에 맞네? 이거 안 되죠. 두 개, 두 개? 여기 두 개, 두 개인데? 안 되죠. 그죠? 삼 번에 여기 두 개인데 여기 더 많네? 어, 안 되죠. 사 번에 여기도 많고 여기도 많죠? 어, 안 됩니다. 오 번에 여기만 많네요? 여기는, 어, 그죠? 뭐, 고만고만, 그죠? 살짝 되다 말다, 그죠? 어, 오 번 답이네. 됐죠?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기말고사 중동고 십이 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이 맞고요. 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이 맞습니다.